안녕하세요. 코리아 텐베거입니다. 오늘은 칠월 이십팔일이고요. 음, 오늘은 좀 조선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조선주 말씀드리겠고, 그 조선주의 투자 포인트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엘피지 추진선 요걸 말씀드리면, 음, 엘피지 추진선 같은 경우는, 음, 기존의 벙커유 사용 선박과 비교해 최고 추진 속도에서도 연료 소모량은 십 퍼센트 줄이고 온실가스 배출량은 이십 퍼센트, 황산화물 배출량은 구십칠 퍼센트 줄여, 줄인다고 하네요. 그래서 선주들이 주목을 한, 한 몸에 받을 것이라고 하고, 음, 이 엘피지 추진선이 뭐 처음에 최초 수주 받은 거는 이제 중국이었죠. 중국에서 최초 수주를 받았는데, 그 이천십칠 년에 수주를 받았는데 원래 이천십구 년 정도에 납기를 하게 돼 있는데 그 납기를 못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한 거죠. 왜냐면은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. 중국에서는 만들 수가 없었고, 음, 만들 수가 없어서 한국의 그 조선 삼 사, 현대중공업 그리고 대우조선해양, 삼성중공업에게 초기부터 그 에스오에스를 했다고 합니다. 뭐 들리는 얘기로는. 근데 뭐 우리나라가 굳이 그 중국의 경쟁사를 도와줄 필요가 없죠. 그래서 그 프랑스의 그 업체에게 결국 그, 그 납기를 못하고 그렇게 조금, 음, 그런 사례가 있었는데, 이제 그 이후로 이제 엘피지 추진선 같은 경우는 거의 우리나라가 독점을 하고 있는 상태다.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국의 엘피지 추진선 수주점은 거의 팔십 퍼센트, 음, 거의 팔십 퍼센트로 되고 있고, 현대중공업이 한 열 척, 현대미포조선이 여섯 척과 메탄올 추진선 열두 척, 뭐 이렇게 좀 받고 있다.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거는 뭐 한국조선해양의 그 어떤 저기 보고서고, 그 아시겠지만 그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그 밑에 자회사가 이제 세 개가 있습니다. 자회사가 세 개가 있고 거의 중간지주사 역할이라고 하죠. 뭐 크게 보시면 현대중공업 지주가 있고, 현대중공업 지주 밑에 일렉트릭 건설기계 오일뱅크 현대글로벌 서비스라는 업체가 있고, 한국조선해양이 있습니다. 그리고 한국조선해양 밑에는 현대중공업 지분 백 퍼센트 가지고 있고, 미포조선과 현대상호중공업이 있고, 이제 현대중, 미포조선 같은 경우는 상장회사죠. 근데 중공업과 상호중공업은 상장회사가 아닙니다. 근데 연내 이제 아이피오 하면서 현대중공업을 상장시킨다고 하는 그 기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현대중공업, 아, 사, 현, 한국조선해양이 중간지수회사로 조금 지분가치가 희석될 수 있다라는 우려 때문에 좀 약세가 많이 됐어요. 약세가 많이 됐지만 지금 우선 많이 빠졌다고 생각하고, 음, 좀 그렇게 보고 있고, 음, 근데 보시면은, 음, 미포조선이 그 메탄올과 그런 어떤 이런 엘피지 추진선을 많이 가지고 있죠. 많이 가지고 있어서 상당히 괜찮고, 음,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말씀드리자면 조선해운 같은 경우는 미포조선이나 한국조선해양을 좀 택하는 게 어떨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미포조선 같은 경우는 워낙 저점 대비 많이 올랐고, 그리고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습니다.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고, 근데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그 보더라도 저점 대비 뭐 크게 오르진 않았습니다. 거의 지금 전년 대비 수준인 거고, 그리고 고점 대비 많이 빠졌죠. 거의 십팔 퍼센트 빠져서, 음, 상당히 좋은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근데 미포조선과 한국조선해양 뭐 둘 다 괜찮다고 생각해요. 둘 다 괜찮다고 생각하고, 하지만 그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, 음, 정지, 지금 감자 때문에 정지돼 있지만 이건 저기 자금 상태가 좀 부족해요. 음, 자금 상태가 부족하고 그러기 때문에 조금 지켜보는 걸로 하고, 어쨌든 한국조선해양은 빅배스를 했죠. 빅배스. 예, 빅배스가 뭐냐면 그 작년 구월경에 거의 작년 십일월이죠. 십일월경에 이제 현대자동차가 그 저기 세타 엔진 결함 때문에 그 손실액 일조 오천억을 한 번에 털어냈습니다. 손실액 한 일, 일조 가량을 털어냈나요? 제가 알기로 일조 가량을 털어내서 그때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로 된 기억이 있는데, 그게 이제 앞으로 있을 손해까지 한 번에 그냥 털어내는 겁니다. 한 번에 털어내는 거고 해서 거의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구천억까지 아마 된 걸로 알고 있고요. 제가 보기에는 마이너스 구천억까지 된 걸로 알고 있고, 그래서 이거는 후판 가격이 급격하게 올랐기 때문에 그렇게 털어낸 거고, 이제 삼 분기나 사 분기에 만약에 후판 가격이 지금보다 떨어진다고 한다면 이게 다시 플러스 요인으로 될 수 있겠죠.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고, 어, 아무튼 지금은 거의 최악이다. 최악이고 최악의 시기를 지나는 거다라고 볼 수 있고, 그리고 조선업은 이미 그 이 년치 수주를 다 받아놨고, 음, 다 받아놨고, 앞으로 들어오는 수주는 이제 그 조선, 신조선 단가가 이제 올라갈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는 거죠. 하지만 그 조선업 같은 경우는 그 이천 몇 년도인가요? 그 이천칠 년도인가요? 그때 한참 올랐을 때 있죠. 음, 언제인지 한번 볼까요?
그렇죠. 요때 이천칠 년도 거의 엄청나게 올랐을 때 요때가, 요때가 신조선, 클락선의 신조선가가 한 백팔십 포인트, 백구십 포인트 제가 알기로는 그랬는데 지금 한 백사십 포인트고, 그리고 원자재 값이 그 톤당 비교해 봤을 때 원자재 값이 지금은 한 구백 불이면 이때 당시에는 한 육백 불로 그때 알고 있습니다. 알고 있고, 아직까지는 신조선 단가가 계속 오르는 추세지만 아직까지는 더 올라야 될 길이 많고, 그리고 원자재 값은 좀 더 떨어져야 된다, 좀 이런 결론이 나는데, 근데 어쨌든 이 년치 수준 다 받아놨고 원자재 값은, 아, 원자재 값보다는 결국에는 일단 신조선 단가는 오를 것이다, 좀 그렇게 예상을 하고, 조선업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슈퍼 사이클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어느 정도 중사이클까지는 오지 않았나, 좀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, 월봉으로 보면 많이 거의 뭐 밑에서 찔끔하는 수준이에요. 찔끔하는 수준이고, 이런 종목들, 그러니까 이런 조선업 같은 경우는 한번 사이클을 타면 이제 그 사이클이 이 년, 삼 년, 왜냐면 배를 만들고 배를 수주하고 만들기까지는 설계 일 년, 기본 제작 이 년이 들어가기 때문에 기본 사이클 한 이, 삼 년 되는 그런 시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사이클은 요때부터 시작됐다라고 보여지시면 될 것 같아요. 요때부터 시작됐고 올라서 조정받고 있는 수준이고, 그리고 이, 삼 년은 좀 지속될 것이다. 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선업 투자도 이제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, 음, 한번 하는 게 어떨까. 뭐 조선업 같은 경우도 실제 조선업도 있지만 그 배를 만드는 그 밑에 하위 체인 동성하이텍도 있고, 팬오션, 아, A, 에이치에스디 엔진 같은 경우도 있고, 한국카본도 있고, 음, 이런 것 엘엔지 추진선에 들어가는 그런 어떤, 어떤 기본 핵심 재료를 다 만드는 업체들이니까 이런 업체도 한번 기본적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케이에스에스해운 같은 경우도, 음, 괜찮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엘엔지 운반선으로 뭐 이런 어떤 벌크선을 기본으로 이제 어떤 이런 원재료를 운반하는 업체이기 때문에, 음, 이천이십삼 년도에 또 엄청난 계약을 맺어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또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저기 눈여겨보시면, 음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방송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